오, 부풀었다. 풍선이야, 풍선, 풍선.
우와.
팝콘, 팝콘입니다. 이거는 팝콘. 오, 빵 터진다. 우와, 점점 커져서.
소리가 없을 때 이거.
이거 뭔데? 오페라 하우스야, 완전. 여기 전기기관차 같아. 빵 터지면 시끄러울 것 같은데?
소리가 안 날 때쯤.
어떻게 이제 요리사 모자 같아, 이거.
이 안에 터지고 있는 거야 지금.
어? 터지고 있다니. 이런 적은 처음이야, 완전. 난생 처음 본 제일 멋진 일일 거야.
집 안에서 있잖아, 나오야. 옥수수들이 막 터지고 있는 거야 지금.
Oh my god, 김치.
그래서 팝콘이 되고 있는 거야.
Oh my god, 진정한 팝콘이 이제야 만들어지는군요.
다 됐다.
이제 다 됐어. 됐습니다. 한번 먹어보시죠.